여름날. 강덕환. 캉캉 몰른 조파띠 세불검질 매살건디 벌레기 제완지 보쿨 고냉이쿨 간세터럭 하울하울 쇠터럭 조치마장 조근조근 매당바도 졸음덜에 배려보민 훌쳐분 거 하영 이성. 어멍은 무슨 일성머리녜 골갱이 쪼르그로 내걸기고 아무쌍어신 검질신디 호마시 어멍 붉은 검질은 동경매고 좀진 검질은 그너불멍 모지린 반 맨 반 조삼시민 해 조물암쩌 이젠 글라 푸더지멍 밭도덜에 돋던 여름날.